짱마위, 쩌룸파, 홍금, 홍진파. 아.
여기는 뭐 있는데
있다, 있다, 있다. 와.
보자. 어, 근데 입을 수 있어?
어, 좋은데.
형님 사이즈. 요거 하나밖에 없어.
절대 못 입어.
왜, 왜?
작아.
한번 입어나 볼까요?
팔이 안 들어간다니까. 근데 안 들어가.
아, 이게 팔이 안 닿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안 돼, 안 돼.
아유.
음, 안 돼, 안 돼. 그러면 나는 그거 산 거 입을게.
아까 산 거.
어, 산 거 입을게.
이거.
내가 그거 입지 뭐.
어, 나는 이거 입으면 돼.
응.
谢谢.
여기 앉아.
이래도 작아.
어휴, 어휴, 어휴.
작다, 작다.
와우. 제일 큰 사이즈인데, 포엑스인데. 와, 저 팔뚝 찢어지겠어.
야.
저 봐봐.
준빈이가 입으면 되게 미스트롯 출연진 같, 다, 같을 것 같아.
오.
어. 좋은데? 어.
아, 좋아?
어, 어, 어. 괜찮은데?
저룸파? 저룸파?
뭐라세요? 같이 가보자고. 알았어요. 같이 가봐요.
오케이, 오케이.
어.
장만이 스타일로 해주고 싶은가 봐.
<laughs> 오.
우와.
근데 이거, 근데 이게 문제가 이게 속바지가 있어.
우와.
얘가 그냥 생판스야.
어, 안 볼게.
아, 얌전히?
안 보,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어, 어.
그래?
어.
오, 잘 어울린다.
그래?
어, 뒤에, 어, 야, 뒤에가 시상식이야.
<laughs> 그래?
<laughs> 야, 야, 뒤태가, 뒤태가 백상이야.
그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어떻게 생겼는데 나 보, 거울이 없어.
어, 그거, 그거 봐봐.
아, 이렇게 생긴 거야?
어, 야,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 진짜 장만옥이다. 메이크업, 장만이.
야, 너 완전, 야, 장난 아니다. 너 진짜 내가 봤을 때 너는 부자야. 넌 무조건 부자야. 부자, 부자 관상이야.
완전 부자 아들.
어. 근데 가게 주인인데 서빙 안 하고 포스기 앞에만 있는. 어. 저기 가게 주인.
가게 주인 같아.
어.
어. <laughs>
어.
오, 이거 형님 써요.
어, 어.
오케이.
어.
오, 오, 오.
어, 어, 추. 멋있는데요, 추?
아, 아직도 가져, 가져오시나?
어, 너 가지러 왔어.
어, 진짜 팔십 년대 화장.
연극이 <laughs> 연극이 끝나고 난 뒤 라파파 그런 느낌이야.
어이구, 어이구.
어. 어머니 괜찮아요? 모자를 찾는 중에 갑자기 옷장 정리를 하고 계셔.
사진 바로 인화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어머니 저 속도면은 한 한 이 주 뒤에 해주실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청소하시는데.
갑자기 지금 청소하고 계셔, 어머니.
아니, 저 들어가서 한번 찍어요. 진짜 아무것도 그거.
가자.
찍자, 찍자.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어머니.
啊，对哈，好，别眨眼睛哈。
어머님의.
플로우를 믿고 맡겨요.
어, 이 어머님의 표정 자체가 딱 장인 느낌의 그 표정이 있다니까.
이거 이거 커브.
아.
아, <laughs>
对，哎对。
아, 저런, 아, 저런, 저 아저씨 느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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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왼쪽 제일 어, 아저씨처럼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아, 안 돼. 어, 움직이면 안 된다.
밑에 다리 조심해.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这个兰花手哈，兰花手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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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哈，对，啊对。
아, 아 이렇게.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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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와. 허리 부서지겠어.
야.
这样坚持别动了哈，对，啊，这这像这这样
어. 네, 죄송합니다.
그렇지, 얼굴이.
偏一点，这样低一点哈，对，看我这。
디, 디, 디. 허리, 허리, 허리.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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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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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너무 힘들어요, 엄마.
오, 잘 나왔어.
오케이.
아, 아, 어머니 만족하셔.
아, 너무 좋대, 너무 좋대, 너무 좋대.
어, 너무 이쁘세요, 어머니.
他他过去。
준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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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야, 야.
내가 앞에요?
어.
<laughs> 뭔 구도야 이게?
어.
앞에
아니야, 한 시킨 대로 하자. 시킨 대로 하자고.
시키는 대로 하자.
아, 시킨 대로. 나는 이 뒤에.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무슨, 아니, 무슨 구도야 잠깐만.
좋다, 좋다, 좋다. 어, 좋다, 좋다. 이게.
가족 사진이야?
이게.
어, 나, 아, 나, 어.
어, 니, 너, 너.
오빠 뒤에 쓰래.
아, 가족 사진, 가족 사진, 가족 사진 맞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나는 무슨 역할이야, 너한테?
누가 아들이고 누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 아버지 되는 건가?
포지션.
来，你上进来一点，呃，我
어, 나보고
나,
对，敲。
어? 아,
아, 다리.
다리를 꼬고.
你要出来一点，不然我找不着你了哈。对，嗯，哎，对对对，对，这这边找哈，哎，可 以，可以，可以，可以，可以，可以。
아, 앞으로 나오라고. 어. 또, 이, 이, 어, 너, 너, 너도 이거 이쪽 너무 이상. 어, 아니, <laughs> 너도 얼굴, 얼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哎，对，哎，对对对。
이게 뭐야?
나도 이게, 이게, 뭐, 이게 아니 얼굴, 얼굴 이렇게 얼굴, 어, 그렇지.
어, 죄송합니다.
허리야. 너는 무조건 허리야.
哎，对对对，
<laughs> 너는 무조건 허리.
对，来，笑起来，笑笑，哎，对，
하하하하하하하하.
아, 저때 아.
아,
우와.
칠십.
你没发就只打了一张，这是他
우와. 아, 진짜 옛날 사람 같다.
우와. 야야야야야, 준비라 준비라.
우와.
谢谢.
우와, 진짜 옛날 사람 같다. 우와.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진짜.
这个这个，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谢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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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们合个照吧。
谢谢.
다음에 또 오라고.
어,
어.
어, 그거는 우리가 돈 받으면 되죠.
어, 어, 선생님.
사, 상위엔.
<laughs>
상위엔.
<laughs> 好，我们俩合。
아, 어.
<laughs>
자.
음, 음, 음.